네, 안녕하세요 님들. 오늘의 할 게임은 미스터 히어로 방치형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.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네, 이 게임 아시는 분들이 있나 모르겠어요. 이거 제가 진짜 엄청나게 예전에 했었던 건데 무려 삼 년 전에 했었던 게임입니다. 근데 찾아보니까 서비스 종료를 안하고 아직까지도 게임이 돌아가고 있다. 그동안 업데이트 되게 많이 됐겠죠? 바로 한번 해봅시다. 깨깨깨 게임 시작. 브레이브 서버로 해야 되나? 내가 옛날에 했던 게 어디 서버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. 어, 뭐야, 게임 시작됐다. 와, 옛날에 했던 거 그대로 있고요. 일단은 휴식 보상이라고 해가지고 칠발발 사일오 발장. 이 게임이 단위가 진짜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숫자 단위가 뭐 이렇습니다. 아무튼 어, 출석 이벤트도 하고요. 야, 진짜 오랜만이다. 오랜만에 채팅 한번 쳐야지. 안녕하세요 캐캐캐 호내기. 제가 또 옛날에 랭킹 일 등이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만천 등이나 이렇게 내려가 버렸다. 이 터치하면 이렇게 공격을 하거든요. 자동 공격이 그렇지. 어, 요런 식으로. 아, 근데 그동안에 일단 뭐가 바뀌었나 그거부터 봐야 돼. 이 게임이 무기가 또 진짜 많거든요. 어, 새로운 스킬도 생겼네. 일단 찍고, 지금 돈이 발발 단위로 있는데 이 max 찍을 수 있나? 바로 max 찍네. 그 다음에 승급이라는 걸 할 수가 있는데 뭔 재화를 필요로 하네요 따로. 아, 다른 것도 어? 초월 데미지는 뭐야? 새로 생겼네? 일단 레벨업. 다른 것도 레벨업. 와, 뭐가 이렇게, 에? 왜 이렇게 많이 생겼어? 아, 잠깐만, 무기가 진짜 기대되거든요? 그렇지, 제가 했을 때는 제이제이제이 등급이 가장 맨 마지막 무기였거든요? 그 전에는 <laughs> 이만큼이나 무기가 굉장히 많다. 근데 그 다음으로 제이제이제이, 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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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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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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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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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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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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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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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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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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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Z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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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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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. 이거 뭐야? 이엑스에이, 이엑스비, 이엑스씨, 이엑스디, 이엑스이, F, G, H, I, J, K, L, M, N. 뭐야 이거? 뭐 끝이 없어. 뭐야? 뭐 어디까지 가? 이엑스제트! 뽑기로 뽑을 수 있는 거야? 방어구도 그러면은 이엑스제트까지 있는 거야? 와, 진짜 이 게임 대단하다. 마지막 방어구 끼면은 공격력 오십삼만 배 상승. 날개는 또 뭐야? 새로운 이제 공격력을 늘려줄 수 있는 장비가 이렇게 나왔어요. 이것도 더럽게 많아요.
뭐 어디까지 있는 거야 이거? 잠깐만. 이것도 이엑스, 아, 오까지 있구나. 공격력 십 극배 상승. 마법진은 또 뭐야? 이것도 뽑기 하는 거야? 장신구. 아, 아무튼 엄청 많이 생겼어요. 뭐가. 상점에도 한번 볼까? 야, 발렌타인 지난지가 언젠데 뭐 어쩌고 저쩌고 코인, 뽑기권, 룬도 생겼어. 룬 뽑기권, 장신구 뽑기권, 히어로 봇 뽑기권은 또 뭐야? 야, 이거 게임이 삼 년 만에 <laughs> 접속하다 보니까 아니 너무 많은 게 추가가 됐다. 지금 다이아가 삼만 개 있거든요. 업적 보상까지 받으면 정확히 사만 육천 개. 이걸로 뽑기 한번 해봅시다. 일단은 그 마지막 이엑스제트 그게 나오나 <laughs> 봐야 되는데 무슨, 야, 이 게임 도른 거 아니야? 뽑기 레벨이 칠십팔까지 있고 어, 마지막 무기가 나오긴 해요. 영 점 일 퍼센트로. 일단 다이아 한번 다 써볼게요. 뽑기 하는데도 오백 개밖에 안 들어가네. 다이아가 사만 개면 되게 많은 거구나 이거. 오케이, 다이아 다 썼고 뽑기 레벨 이십삼까지 올렸고요. 장비가 어디까지 나왔냐? 일단 전체 합성. 과연? 에? 더블유더블유더블유가 끝이야? 뭐야, 이거밖에 못 뽑았어? 일단 장착하고 공격력이 십구 배. 근데 여기서 강화하면은 이십구 양배. 랭킹 한번 봐야겠다. 잠깐만. 랭킹이 스테이지로 따지네요. 마지막 무기랑 장비 뽑으면 갈 수 있을라나 <laughs> 모르겠네 이거. 일단 현질 한번 해볼게요. 마지막 무기 뽑고 싶긴 하거든요. 야, 근데 이 게임이 이거 봐봐. 뭐 십일만 오천원짜리가 있고, 아유 더럽게 비싸네 그냥. 야, 설날 지난지가 언젠데 아직도 이거 팔고 있냐. 자, 일단 대충 한번 골라서 사볼게. 아, 바로다가. 오케이, 구입 완료했고요. 이제 뭘 샀냐면은 그냥 많이 샀습니다. 지금 얼마 썼는지도 모르겠어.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다이아가 무려 육십삼만 개나 생겼고, 뽑기권이 무기 뽑기권 만 구천오백 장, 방어구 이만 이천오백 장. 이 정도면 충분하겠죠? 아, 근데 뽑기 할 게 되게 많아졌네 지금 보니까. 뭐야 이거. 아, 잠깐만. 지금 제가 현질에서 뭘 많이 얻었거든요? 요걸로 갔다가 이런 식으로 승급을 또 할 수가 있다. 자, 일단 빠르게 승급을 합시다. 오케이, 재료 다 썼고 내면의 힘은 뭐지? 기본 공격력. 이거 업그레이드를, 아, 재료가 이천 개 있구나. 업그레이드 이게 계속 하는 건가? 업그레이드 실패? 오케이, 이렇게 하면은 레벨 십 찍어서 rank up. 아, 요런 식이야? 프리미엄 업그레이드는 뭐야? 아, 이거는 강화 성공률이 백 퍼센트인 대신에 재료가 좀 많이 들어가고. 오케이, 재료 다 썼고 뽑기 합시다. 야, 이거 언제 뽑고 있냐 지금. 근데 중요한 건 뭐냐, 이 뽑기권 다 쓰고 다이아까지 다 써도 마지막 무기를 과연 얻을 수가 있을지 그게 좀 의문이거든요.
좀 많이 빡세 보입니다. 아니 무슨 뽑기 등급이 칠십팔 레벨까지 있는 건 처음 봤네. 자, 아무튼 빠르게 뽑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드디어 뽑기권 다 썼습니다. 이거 뽑는데 지금 와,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네요. 잠깐만, 근데도 아직도 뽑기 레벨이 이십구밖에 안 돼? 와, 이거 아니 랭커들은 마지막 무기를 뽑은 거야? 스펙 볼 수 없나? 와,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데? 무기 어디까지 나왔어? 전체 합성하고 아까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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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Q Q Q Q Q Y Y Y Y Y 그 다음에 안 나왔어? 와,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이거? 아니 이거 어떡해? 공격력 천 간배 상승. 자, 그래도 아직 다이아 육십삼만 구천 개나 있고 뽑기권도 아직 많아요. 방어구 뽑기권이 무려 이만 이천오백 장이나 있기 때문에 요것도 빠르게 뽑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방어구 뽑기권 다 썼습니다. 뽑기 레벨 이십칠 레벨. 방어구가 어디까지 나왔을라나? 제이제이제이에서 W W Q Q Q Q Y. 에? 아니 이게 최선이야? 와, 진짜. 일단 장착해. 아직 안 끝났습니다. 저한테는 많은 루비가 남아있고 이 업적 보상 이거 싹 다 받으면은 그렇지. 어? 럭키 슬롯. 이게 제가 현질에서 지금 칠백삼십팔 장 있거든요. 한번 돌려봐요. 뭐 주냐 이거? 자, 과연 닭다리 일억 개를 얻었습니다. 닭다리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펫을 강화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맞나 모르겠네. 일단 한번 다 돌려볼게요. 용사의 모래시계 얻었고, 저건 딱 봐도 유물 느낌. 차라리 다이아가 나오면 좋을 텐데 지금 필요한 건 다이아인데. 자, 마지막 룰렛. 아, 다이아 나왔어요. 몇 개야? 오만 오천 개. 많이 준다 이 정도면. 자, 그럼 다시 뽑기의 늪으로 들어갑시다. 좀 다른 것도 뽑아야 될 것 같긴 한데 무기 방어구가 우선이거든요 이 게임은. 유물 아까 뭐 나왔어? 아 뭐야, 쓰잘데기 없는 거 나왔네. 아니 뭐 아무튼 칠십사만 다이아 뽑기 바로 들어갑니다. 이거 시간 엄청 오래 걸릴 것 같거든요. <laughs> 이것도 빠르게 뽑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드디어 뽑기 하는 데만 한 시간 걸렸습니다. 다 뽑았거든요. 뽑기 레벨 사십칠 엄청 많이 올렸습니다. 업적 보상 받아서 다이아가 팔만 개나 더 생겼어. 일단 장비부터 보자. 와이와이와이에서 전체 합성하고요. 과연 어디까지 나왔을지. 제발 X T 어 뭐야, 오 등급, N등급, 어 뭐야, 아 여기까지? 아 Z등급까지는 갔으면 좋겠는데, 어 뭐야, 마지막까지 얼마 안 남은 거가 아니고 많이 남았네. 아 이걸로 일단 만족을 해야 돼. 만족하면 안 되나? 다이아 팔만 개 생겼는데 방어구도 뽑아야 되는데. 아 이 날개도 잠깐만, 날개 뽑기 없나? 이거 대충 한번 뽑아보고 싶은데. 날개 상자 있네. 그래, 나머지 다이아는 여기다가 다 쓰자. 이게 맞는 것 같아요. 난 제일 궁금한 게 뭐냐면 이렇게 많이 뽑았으면 분명히 지금 엄청 강해졌을 거란 말이에요. 랭킹 만 천 등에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나, 난 그게 제일 궁금하거든요 지금. 오케이, 다이아 다 썼고, 자 이제 풀 장착 한번 해보자. 무기 엔엔엔 등급 공격력 십아배 장착하고요. 이거 대충 강화 이렇게 해준 다음에 날개 전체 합성하고 어디까지 나왔어? 어? 꽤 많이 나온 것 같은데? S등급. 아 좋아. 공격력 십이만 오천 배 장착. 업그레이드 대충 해주고요. 방어구는 강화할 필요가 없어요. 데미지가 지금 타제 타극 뭐야 이거 많이 뜨는 거겠죠? 일단 업그레이드 좀 하자. 지금 돈 많이 벌 수 있거든요. 초월 데미지, 버닝 블래스트 데미지, 뭐 어쩌고 저쩌고 데미지. 됐어. 야 이건 또 뭐야? 아 버프를 제가 지금 사용 중인데 공격력이 지금 몇 배 곱하기로 올라가네? 뭐냐 이거? 자, 아무튼 보스 도전하면은 한방컷 당연하거든요. 지금 엄청 세졌기 때문에. 야 이거 어디까지 올라갈라나? 아 맞다, 잠깐만, 아직 안 끝났네. 펫이 있어, 펫이. 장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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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해주고 이것들을 강화를. 그렇지, 아까 고기 많이 먹었거든요. Max 찍었다. 돈으로 또 이렇게 업그레이드. 돈 단위가 무슨 지금 파억 단위로 있어요. 어, max 찍었고 나머지 애들도 다 똑같이 강화해줘. 아 근데 이거 강화한다고 해서 차이가 좀 심한가? 잘 모르겠네. 어? 잠깐만, 전설 펫? 이거 또 뭐야? 아 소환해. 또 소환해. 그렇지. 그리고 안 좋은 애들 빼고 장착 장착. 얘네들을 강화를 해야 되네. 강화해. 아 고기 이상한 데다가 썼다. 아 여기다가 쓸걸. 일단 강화 대충 다 해줬고요. 데미지 좀 세졌나? 타극? 똑같은 것 같은데? 일단 한번 해볼게요. 어우 이거 스테이지 올라가는 것도 한참 걸릴 것 같은데? 아, 아무튼 빠르게 등반 한번 해보겠습니다. 현재 랭킹 벌써 올라갔어요. 만 구백 등. 자 현재 난파선이 잠든 섬이랑까지 왔거든요. 근데 보스가 이거 봐봐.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. 계속 맞는데 어 이거 무슨 크리티컬 안 터지면 안 죽어요. 이제 이 정도 경지까지 왔거든요. 근데 이게 지금 얼마나 많이 온 건지 감이 안 잡히네. 강화 좀 했는데 데미지가 어 나오네. 와 랭킹 이천구백 등 됐습니다. 만천 등에서. 아 이거 랭커들은 마지막 무기, 마지막 방어구, 마지막 날개, 뭐 훈련도 강화 엄청 많이 했을 거고 쉽지 않은데요. 와 데미지 안 다는 거 봐. 야 크리티컬 터져야 한방. 오케이, 난파선이 잠든 섬 클리어 했끄. 버려진 무도인의 성지. 여기는 야, 와, 크리티컬 터져도 한 방은 아니야. 어, 그래도 한 랭킹 세 자리까지는 기대를 했는데 이거 이대로 끝까지 가봤자 세 자리는 안 될 것 같아요. 와, 못 깼어. 와, <laughs> 잠깐만. 랭커들 보자. 랭킹 일 등이 여우사원. 어, 이게 지금 스테이지가 뭐 몇백 스테이지 이렇게 표시가 안 돼 있어가지고 잘 모르겠네. 피브이피. 야, 오랜만에 피브이피 한번 해볼까? 입장. 자, 과연. 어, 이 사람 뭐야? 와, 나 개 털린다. <laughs> 잠깐만. 와, 이거 맞아? 뭐 이상한 스킬 쓰는데? 저 죽었어? 와, 쉽지 않다. 나 초보구나, 초보. 아니, 나름 약간 중수 정도로 생각했는데 이거 중수는커녕. <laughs> 아니, 잠깐만, 무슨 날개를 낀 거야 방금? 아, 이거 꼈네. 전설의 매의 날개. 와, 아, 아닌가? 이거 낀 건가? 신성한 여신의 가호? 와, 미쳤네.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다. 이거 방치해가지고 무기가 드랍이 되는 것 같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거 모아다가 합성하고 또는 현질 오지게 해서 그냥 마지막 무기 뽑는 게 답인 것 같긴 한데, 야, 이거 진짜 그렇게 하고 싶어도 지금 당장 한 오백만 원 정도 지르면 될 것 같기도. 결론은 상당히 빡세다 라는 거죠. 그래서 진짜 결론은 뭐냐? 아, 오늘은 여기까지다. 네, 미스터 히어로 방치형 키우기라는 모바일게임 삼 년 만에 요렇게 들어와서 현질 오지게 해가지고 스테이지 도전을 해봤는데, 야, 이거 진짜 쉽지 않네요. 더 신기한 거는 서비스 종료를 안 했다. 그리고 현질 유도가 굉장히 심해졌다. 아니, 무슨 패키지를 원펀맨처럼 해놨어. 만 구천 원짜리 열 번 사게 만들어 놓고 사만 구천 원짜리 열 번, 열 번, 열 번, 열 번, 심지어 십일만 오천 원짜리도 열 번 구매 제한 걸어놨어. 와, 진짜 제대로 현질 게임 돼버렸네요. 제이의 용구라고 생각하는 게임이거든요, 이거는. 여러분들은 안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해본 결과 미스터 히어로 방치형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. 비비염.